안녕하세요. 공부하는회계사 조병관입니다. 이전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DC형 감사 절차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회계 감사를 하려면 회계 처리부터 알아야겠죠. DC형 퇴직급여 제도를 적용할 경우에 회계 처리는 이렇게 될 거예요. 종업원 연금 계좌로 납입 의무가 발생하는 시점에 이렇게 퇴직급여와 미지급금을 인식하거나 아니면 납입 시점에 퇴직급여가 인식이 되고 현금이 빠져나가는 식으로 회계 처리가 될 겁니다. 따라서 회사가 우리나라에서 비중이 높은 제조업을 영위한다고 가정할 때 재무상태표에서는 미지급금 혹은 미지급비용 계정과 연관이 있을 거고, 손익계산서 항목에서는 매출원가 혹은 판매관리비 항목과 연관이 있을 거예요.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았으니 감사 절차에 대해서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볼게요. 제가 볼 때 DC형 감사 절차는 이렇게 6단계를 고려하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먼저 첫 번째로 회사 퇴직급여 제도에 대해서 검토를 하셔야 돼요. DC형이든 DB형이든 가장 먼저 회사가 어떤 퇴직급여 제도를 적용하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선행이 되어야 됩니다. 임직원 퇴직급여 규정을 확인해서 회사가 DB형과 DC형 중 어떤 제도를 채택하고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만약에 감사보고서가 나와 있는 회사라고 하면 재무제표 주석 등을 통해서도 회사가 DB형과 DC형 어느 것을 적용하는지 확인할 수 있지만, 제일 정확한 건 실제 회사의 규정을 확인하는 겁니다. 임원 퇴직급여 규정 같은 경우에는 임원별로 퇴직금 산정할 때 배수가 다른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내용은 규정을 확인하실 때 미리미리 정리를 해두시면 나중에 다시 들춰볼 일이 없어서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DC형하고 DB형이 혼합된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DC형과 DB형이 혼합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주시고요. 만약 DC형과 DB형이 혼합되어 있다고 하면 전체 인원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DC형이고 어떤 사람들이 DB형인지 그 구분된 리스트를 미리 회사로부터 수령을 해주세요. 회사의 퇴직급여 제도에 대한 이해가 끝났다면 기본적으로 총괄표를 작성해서 분석적 검토를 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증감 분석과 단기 퇴사 인원 변동 내역 등을 파악해 주시면 되고요. 이때 각 부서별 인원 변동 현황과 제조 원가 및 판관비 배부율 변화 등에 대해서 미리미리 체크를 해두시면 계정 분류의 이상 유무를 확인할 때 도움이 될 거예요.
당기손익으로 인식한 퇴직급여 금액이 정확한지 확인을 하려면 DC형 납입액이 정확한지를 검토하시면 됩니다. 이를 위해서 인원의 완전성과 정확성을 테스트해 주세요. 먼저 전체 인원 중에 DC형이 몇 명인지 확인해 주세요. 회사에서 수령한 리스트와 급여대장 및 DC형 퇴직급여 계산 시트에 있는 인원의 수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전성이 확인되었다면 그 DC형 계산 시트에 포함된 리스트 중에서 일부 인원을 샘플링을 해서 그 인원들의 실제 사번 정보, 입사일 정보, 급여 정보 등이 급여대장 혹은 사원관리대장 또는 DB에 있는 내역과 일치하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돼요. 이게 바로 정확성 테스트입니다. 특히 입사일 정보 같은 경우에는 퇴직급여 계산할 때 그 근속연수를 계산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꼭 정확한 내역이 일치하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그 설정 대상 인원에 대해서 완전성과 정확성 내역이 검토가 되었다면 이제 사규나 법규상 내역과 실제 그 퇴직급여 계산 내역이 일치하는지 검토해 주셔야 됩니다. 근퇴법 제20조 1항에 보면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제도를 설정한 사용자, 그러니까 회사는 가입자의 연간 임금총액의 12분의 1 이상에 해당하는 부담금을 현금으로 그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제도 계정에 납입해야 된다고 적혀 있어요. 대부분 근퇴법에 따라서 납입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계산된 금액이 실제로 법에서 정한 금액 이상으로 계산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실제로 기여금이 기중에 납입이 되었다라고 하면 납입된 증빙을 요청해서 증빙 테스트도 수행해 주세요. 퇴직연금 납입 확인서나 은행 이체 내역 등을 수령해서 회사에서 비용으로 인식한 금액 혹은 회사에서 퇴직급여 그 계산 시트에서 계산된 금액 있죠. 그거랑 일치하는지 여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회사가 인식한 퇴직급여가 제조원가 및 판매관리비 등 정확한 계정으로 분류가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회사의 퇴직급여 제도에 대한 이해 및 분석적 검토가 잘 이루어졌다면 이 절차는 쉽게 마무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해서 DC형 감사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DB형 감사 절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거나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공부하는 회계사였습니다.